죽은 자가 산 자를 도울 수 있고 과거가 현재를 구할 수 있는 거예요. 소년이 온다나 혹은 작별하지 않는다 같은 책을 쓴 목적이 그거예요.
그게 국회에서 있었던 일이에요.
그렇죠. 예.
칠공칠 특임대, 응? 우리나라 초엘리트 부대입니다. 초엘리트 부대인데 수많은 훈련을 했지만 엄마 친구한테 뺨 맞는 훈련을 안 했단 말이야. 이거를 대처가 안 돼. <laughs> 진짜 멍했을 것 같아요. 하면 안 되는지 본능적으로 느끼잖아요.
저 알죠.
어.
본능적으로 아는 거예요. 그것이 학습과 교육의 영향이에요. 지난 한 사십 년, 사십오 년간 민주화 과정과 그 이후 민주주의를 성숙하게 만들어가는 이 모든 과정에서 이루어진 집단적, 개별적 학습의 결과가 그날 시민들의 행동, 국회 보좌관과 직원들의 행동, 군인들의 행동 모두에서 각각 다른 양상으로 다 나타난 거라고 저는 보고요.
그러니까
그래도 우리 사회의 어, 기본선이라는 건 있나 보다. 예, 그것까지는 윤석열도 무너뜨리지 못하는구나.
진짜 역사가 우리를 살린 거야. 우리 선배들이. 국면이 다 지나고 나면 어느 날 그 국회에 오셨던 분들 어딘가에 다 모이게 해가지고 박수라도 쳐줘야 된다고 봐요. 어.